이제 아버지가 감나무 과수원을 일구셨고요. 1974년도에 시작했으니까 한 40년이 좀 넘었죠.
예.
그리고 지금 현재 이 감나무 아래쪽은 대부분 지금 품종이 부유 품종이 심어져 있고, 그 위쪽은 부유가 한 90%, 차량이 한 10% 정도 섞여 있습니다.
음, 음,
수분수가 이제 과수원 중간중간마다 있어가지고, 이제 왜냐하면 감나무 열매가 감이 수정이 되려면 수분수 역할이 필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감나무 이게 보면은 100m, 200m 이내에 수분수가 한 주씩 있을 거예요.
아,
짧은 데는 100m, 또 좀 더 가까운 데는 50m, 그 정도까지 수분수가 이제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여기는 타 지역은 지금 뭐 수정벌을 넣고 인공수정을 하는데, 여기는 아직까지 인공수정이나 이런 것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 예,
지금 이제 노지에서 유기재배를 하다 보니까 그 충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이 충들이 이제 대부분 그 유리나방류들이 많은데, 유리나방이나 바말랑 명나방 그런 종류들이 많은데, 이걸 가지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확보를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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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가지를 새로 만들기 위해서.
도장지 난순을 이용해서 또 가지를 확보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 접을 붙이고 있습니다.
아, 예. 음, 예. 예, 중간중간에 지금 이렇게 처리를 지금 하고 있던데, 지금 이거 어떻게 지금 순 나온 데마다 지금 처리를 해놨던데, 지금 어떤 이유로 저렇게 해두신 건가요?
예. 지금 그 이유는 지금 새순을 아까 금방도 이야기했듯이 새순을 확보하는데 확보를 위해서 지금 해 놓은 건데, 지금은 황토나 황토 분말하고 유황하고 지금 오일하고 섞어 가지고 지금 이걸 한 겨울 전정할 때부터, 이제 전정할 때는 전체적으로 했고, 관리를 한 지금 현재까지 세네 번 부치를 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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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일일이 사람이.
아, 저 계속 서너 번, 1년에.
예.
예. 그래도 일부 지금 나방류가 일부 들어가서 약간 가해를 하긴 해도, 그래도 지금 이렇게 처리를 하니까 그래도 좀 괜찮더라.
그러죠. 예.
그런 내용인 거예요.
그 중점적으로 지금 이달에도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왜냐하면 나방류들이 이 지금 8, 9월 이런 7, 8, 9 이런 때 많이 활동을 하고, 또 알이 산란을 하고 부화하고 그러기 때문에 한 번 더 지금 더 할 예정입니다.
예. 음, 음, 굉장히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겠네요. 그러면 신초 나온 데마다 전부 다 발라야 되니까.
그렇죠.
<laughs> 유기재배를 지금 몇 년 정도 지금 하신 거예요?
시골에 들어와서 이제 귀향해서 아버지랑 농사 짓기 시작한 것은 2003년도부터예요.
음,
이제 그때부터 저는 이제 황농약이나 화학비료 쓰는 걸 안 배우고 이제 자연농업을 바로 이제 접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무농약을 시작해부터
음, 음, 예, 음,
이제 정식 인증이 완전히 전체적으로 유기 가격대는 2007년도. 그 시기에는 무농약 인증을 받으려고 해도 1년 전에 인증 없이 무농약을 했어야 돼요.
2007년. 음,
그리고 무농약 2년 전환 중 또 그 다음에 유기 이런 단계가 걸쳤기 때문에 이제 지금 2003년부터 한다면은 지금 2020년이니까 거의 한 17년 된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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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5년 좀,
지금 유기재배를 지금 유기재배나 무농약을 단감에 있어서는 별로 안 하고 있는데 지금 하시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지금 어떤 거였던가요?
예. 예.
예.
기후변화죠. 어떻게 보면은 이상기후.
예, 예, 예,
왜냐하면 지금까지 제일 처음에 우리나라의 유기감이 어려웠던 부분이 감꼭지 나방이었거든요.
예,
그걸 해결 못 해가지고 저희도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전체 과수원에서 뭐 한 10%나 수확하고 나머지 다 못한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예, 음, 음, 음,
그런데 그걸 저희가 이제 자연 자재라든가 또 친환경 자재를 이용해서 이걸 어느 정도 극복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는 기후가 계속 바뀌면서 그 뭐 여름에 장마가 대부분 오는데 여름 장마보다 가을 장마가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또 봄에 생각지 못한 서리 저온 피해라든가 또 예전에 없던 충류, 이제 충류들이 외래 해충들이 계속 유입이 되면서 그런 것들이 어려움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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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벌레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어떤 유입된 거라든가 어떤 벌레가 지금 가장 문제가 돼요?
유기 재배는 그런 것 같아요. 뭐 벌레를 다 죽이고 할 수는 없는 거라 벌레하고 어차피 공생하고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그 충류 이야기 한다면 가지를 확보하지 못하는 바말랑 명나방, 유리나방, 애기 유리나방, 그런 류가 제일 1차적인 문제고, 강꼭지 나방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지금 거의 해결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쓰는 편이고, 그 노린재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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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최근 8월 달에 지금 관리했던 어떤 지금 작업들을 좀
지금 8월에 지금 감꼭지 나방 8월 15일 기준에서 2화기를 잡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저희가 감꼭지 나방은 6월 달이 1화기, 6월 15일 1화기, 8월 15일이 2화기 잡고 해서 1화기 때는 6월 달에 방제 끝났고 8월 달에도 감꼭지 나방에 중점을 두고 그 다음에 깍지벌레
예. 음, 음,
그런 유해를 하는데, 주로 저희가 활용하는 건 이제 유황, 이제 석회 유황합제라든가 만든 자담 유황이라든가 그런 유황류하고 또 제충국제, 그 다음에 이제 자연자재 그 은행이라든가 이제 너삼을 이제 직접 재배해요.
음, 음, 예. 음,
뿌리를 캐기 위해서.
음, 고3, 고3.
지금 이제 내년이 고3, 너삼이라고 하고 고삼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할미꽃 뿌리, 백도 뿌리, 그런 자재를 이제 또 주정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추출해 가지고 같이 활용합니다.
음, <laughs> 예, 예, 예. 오케이. 저기 지금 그 특히 이제 노린재 같은 경우가 지금 막 내려올 때 정도 됐는데, 노린재를 위해서 지금 특별하게 지금 하고 있는 방법을 좀 한번.
예.
음,
마늘을 액을 만들어 가지고, 예.
음,
그 다음에 그 이제 자재 살포할 때 같이 넣어서 혼합해서 뿌리고, 또 거기에다 이제 필요하면 계피를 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최근에 여기를 보니까 그 올해 저온 피해도 많이 받았고, 그래서 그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탄저병이 많던데, 지금 탄저병 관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예. 예. 예, 목질부를 치료하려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토양의 이제 배수가 문제가 없는가, 그런 부분을 이제 중점 배수 관리를, 예, 중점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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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이제 가시초들을 병에 보이는 것들은 대로 제거해서 없애고, 또 이제 6월부터 7월
음, 음, 음,
그 시기에 집중적으로 방제를 하는 편이죠.
음, 음,
근데 그 자재는 대부분 유황제품밖에 또 유기제제 다른 자재가 나와 있는 것들이 없으니까, 없다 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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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황제를 쓰면서 좀 어려웠던 거라든가, 저 나무의 관찰한 결과에 황제제에 대한 그 경험을 좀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황제제 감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황에 좀 어떻게 보면 약해요.
예.
고추하고 비교했을 때도 고추보다 약한 게 감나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황 제품이 나무를 상당히 경직을 시켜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은 질소를 빼먹을 수가 있죠. 나무가 성장을, 과가 크는 걸 억제하고 나무 성장도 억제하고 또 황이 이제 온도라든가 습도 이런 거에 상당히 민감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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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희석 배수를 정확하게 지키지 않으면 감잎이 이제 꼬실라지고 그런 약해가 발생되니까.
음, 음, 음,
그리고 황 제품을 쓰일 때 저희가 보면은 최소한 15일 간격은 띄워야 이제 감나무의 희석 비율로 봤을 때 효과도 있고 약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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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지금 여기서 생산된 유기 단감은 어떻게 지금 판로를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여기는 이제 한살림하고 전량 계약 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럼 이제 유기 감 같은 경우는 이제 판매보다 재배 자체가 힘들어서 사람들이 안 하고, 그죠.
음, 예, 음,
지금 판매는 이제 문제가 없고 생산량 자체가 부족한 편이죠.
음,
전국적으로.
같이 지금 같이 뜻을 맞춰서 이렇게 같이 가시는 분이 한 몇 분 정도 되신가요? 예, 같이 지금, 예, 예,
지금 마을에서 제일 처음에 세 분이 시작했다가
예,
5분까지 늘었어요.
예,
근데 힘들어서 지금 세 분 다 포기하고 지금 현재 저하고 두 분밖에 없습니다.
예, 아,
그 타 지역에 지금도 조금 그 무농약을 하고
음,
또 하려고 하신 분들이 이제 그런 분들이 연락 오면은 또 그런 분들하고 또 소통도 하고.
음, 음, 음. 사실은 그 정보를 교환해야 되고 정보를 실제 유기재배를 하면서 어려움이 없으려 그러면 농촌진흥청이든지 기술센터든지 기술이 이렇게 전파가 돼서 그것을 어려움이 없게끔 해줘야 되는데, 사실 농촌진흥청에 좀 혹시나 유기재배에 관련해 갖고 좀 바라고 싶은 것이 있다면.
이제 만약에 실험을 하려면 실증 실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이제 조건은, 환경은 이제 전국 어디나 틀리거든요. 한 마을에서 이쪽 저쪽 다 틀리듯이 환경에서 노지에서 어떻게 보면 실증 실험을 하려면 최악의 조건에서 진흥청에서 한번 실험을 현실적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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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좋은 환경에서 하면은 좋은 환경이 유기재배 환경이 가까워지는 환경에서 하면은 어디나 쉽게는 할 수가 있지만 최악의 조건에서 하면은 이걸 조건 데이터를 만들어 놓으면은 환경이 좀 나은 데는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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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지속적으로 지속성이 있어야 되고, 뭐 단기간에 그 뭐 홍보식으로 잠깐 했다가 그런 일회성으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음, 지금 수확은 앞으로 이제 9월 달이 이제 다가오고 추석이 다가오는데 지금 수확 계획을 어떻게 지금 짜고 있는지.
네. 수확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은 거의 10월 중순 정도, 예, 10월 말 중순에서 말부터 시작되고, 보통 여기는 이제 거의 10월 15일 이전에 수확을 마무리하려고 계획을 잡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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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그 이후에 넘어가면은 서리도 문제가 있고 또 얼어버리는 경우가 있고.